한국교회는 헌금을 정기적으로 잘한 교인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는 헌금이 연보의 개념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따라서 신약성경에는 헌금하란 말씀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울 서신의 연보에 대한 기록이 몇 군데 나올 뿐이지요. 따라서 헌금을 연보로 변경하는 게 복음적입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헌금이란 용어에 익숙하여 바뀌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보다는 교회가 바꿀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헌금이 연보로 바뀌면서 교회 재정이 훨씬 더 증가했다는 교회가 많다면 쉽게 바꾸려고 할지도 모르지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교회 재정에도 타격을 받고 있다는 소식을 종종 접합니다. 그래서 헌금을 강조하는 일이 빈번하여 교인들이 교회 가기 싫어졌다는 얘기도 심심치 않게 들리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교회 재정에 도움이 된다는 확신도 없이 연보로 변경하기는 아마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는 헌금을 연보로 변경하고 무명으로 연보를 하도록 했어요. 제가 목회적 고민 끝에 이런 방법이 더 복음적이라는 데 결론을 내리고 결정을 했습니다. 사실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드려진 자, 하나님께 바친 자입니다. 그래서 그 자신은 말할 것이 없고 모든 게 하나님의 소유이지요. 이 사실을 부정할 그리스도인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더 드릴 것이 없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바친다는 개념의 헌금이 아닌 연보가 옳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모든 물질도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자기 이름으로 연보하는 게 과연 옳은 일인지 생각해 봐야 되는 거거든요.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청지기예요. 따라서 청지기의 이름이 아닌 주님의 이름으로 물질을 사용해야 맞는 거죠. 이런 점에서 무명으로 하는 게 성경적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주님의 이름으로 내놓은 물질을 교회가 주님의 이름으로 사용해야 하는 거죠. 자기 이름으로 연보를 하게 되면 어느 순간 이것이 자기 의와 공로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무명으로 해야 할 또 하나의 이유가 되죠. 물론 자기 의와 공로로 여기지 않을 사람도 없진 않겠지만 대부분은 어느 순간 인간의 속물근성이 나와 공로의식이 발동하거든요.
액수가 좀 큰 금액이라도 내면은 교회가 뭐 믿음 좋은 신자로 대접을 하기도 하죠. 그러다 보면 교회 일에 이 사람이 목청의 볼륨이 올라가기도 한다고요. 이게 다 공로의식에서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소유로 자기 의를 삼아 공로라고 여긴다면 이 얼마나 어이없는 일입니까? 교회가 연보를 무명으로 하고 싶어도 재정이 푹 줄어들까 걱정하여 결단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오래전부터 무명으로 헌금하는 어느 교회 사례를 보면요, 교인 수에 비해서는 헌금이 적게 나온다는 게 현실이라고 합니다. 제가 섬기는 교회는 아직 실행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뭐 아직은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름을 써서 할 때보다는 더 나오면 나왔지 줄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나 저는 줄어들 수 있다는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시간이 흐르면서 누가 보지 않으면 슬그머니 하던 일도 하지 않는 습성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재정이 조금 더 나오고 덜 나오고의 문제는 본질이 아니에요. 교회는 재정 확보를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교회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받은 사람을 물질에서 자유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안내해야 하는 거죠. 이름을 써서 할 때는 정말 잘 하다가 무명으로 할 때는 중단하거나 줄어든다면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서 한 게 아니라 사람이나 의식해서 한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교인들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사람이 보든 안 보든 하나님만 의식하고 물질에서 자유로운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 말입니다. 언제까지 사람 눈치나 보면서 신앙생활할 것입니까?